육 장의 말씀은 예루살렘의 월망의 원인과 온갖 우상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로 말미암아 멸망이 온다는 것을 말씀하셨고, 오늘 칠 장의 말씀 바로 하나님이 그 심판을 행해지는 날이 이르렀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있는 본문의 말씀은 끝이 왔다, 끝 이르렀다, 그날이 이르렀다, 이런 말이 수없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럼 이 끝이 왔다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의 심판이 다가왔다는 말이고, 하나님이 인간의 죄악을 심판하는 날이 우리에게 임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 심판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나라가, 유다가 망하는 날이 왔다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은 어떻게 심판하시는가? 왜 심판하시는가? 삼 절, 사 절, 팔 절, 이십칠 절의 말씀 보면 내 행위를 심판하고 내 모든 가증한 일을 보응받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심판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무엇을 하신다고요? 하나님의 의미적으로 심판하지 않아요. 인위적으로 내 마음에 들었다 안 들었다 해서 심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하나님 마음이 아니라 우리 인간의 행위 그리고 우리의 가증한 일에 대한 보응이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이 하나님 심판을 행하실 때 어떻게 하시느냐? 사 절과 구 절의 말씀 보면 너를 불쌍히 여기지도 긍휼히 여기지도 아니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신다고요? 하나님 심판 내리면요, 돌이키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그 하나님께서 다시 그 심판에 대해서 재고를 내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심판을 행하실 때는 하나님께 충분히 기다리셨어요. 참고 기다리고 아, 정말로 돌이킬 수 있는 수많은 시간을 줬다가 결코 돌이키지 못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는요, 불쌍히 여기지도 긍휼히 여기지도 아니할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심판이 나타나면 어떻게 되느냐? 팔 절의 말씀 보니까 하나님은 속히 분을 쏟고 진노를 이루시는 그런 분이시다. 그래서 나는 심판하는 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십일 절의 말씀 보니까 이런 하나님 심판이 나타나면 포악한 자가 일어나서 죄악의 몽둥이가 된다는 것입니다.
누가 심판해요? 하나님 인간 심판할 때 보니까 포악한 자를 들어서 우리의 죄의 몽둥이로 삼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도 무리도 재물도 하나도 남김없이 정말로 싹쓸이해버린다는 거죠. 자, 십이 절의 말씀 보니까 이때는 하나님 심판이 나타나면 하나님의 계시가 없어져요. 하나님 말씀이 더 이상 그들에게 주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상거래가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파는 자나 사는 자나 다 이제 다시 살 수 있거나 살 수 있는 그 길이 없다는, 다시 말하면 뭐가 되는 거죠? 그게 모든 산업이 피폐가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사 절 말씀 보니까 전쟁을 위해서 나팔을 불고 수없이 많은 준비를 했어도 그 전쟁을 위해서, 그 나라를 위해서 싸우는 자가 없다는 것, 참여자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십구 절의 말씀 보니까 은이나 금으로도 구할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심판은 어떻다고요? 은과 금으로도 그 심판을 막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하나님 심판을 정했어요. 그럼 내가 다른 이웃에게 구걸해서 이웃, 이웃의 군대를 동원시켜주지. 그래서 이웃에게 많은 임금을 줬단 말이지요. 그럼 어떤 현상이 일어나요? 와서 오히려 그들이 도움을 요청한 사람을 박살내버려요. 그것이 언제 있었어요? 서로 싸움할 때 남왕조에서 북왕조를 쳐달라고 돈을 줬잖아요. 그랬더니 앗수르가 와서 이게 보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나요? 이렇게 코딱지만한 나라가 나하고 대결했어? 이 북왕조도 멸망시키고 남왕조에 있는 모든 물건과 재산과 은금을 다 뺏어가 버리잖아요. 바로 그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바로 은금으로도 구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정한 심판은 누구도 못 막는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 말씀 보면 타인의 손에 노략당하고, 그리고 이 타인의 손에 노략당할 뿐만 아니라 세상의 악인에게 넘겨 약탈과 더럽힘을 받게 한다. 아, 이게 철저하죠. 물론 이거는 이 세상 종말이 올 때는 하나님이 이런 자들을 통해서 나중에는 악인을 쓸어버려요. 첫 번째는 뭐라고요? 사람이 사람을 공격하다가 나중에는 하나님이 그 공격한 그를 멸망시킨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십팔 절의 말씀 보니까 수치의 대명사가 돼버려요. 보니까 수치가 되어 대머리가 됐다는 거예요. 대머리, 대머리가 되는 수치를 얘기하는데 그것이 어떻게 온 천하에 공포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오 절의 말씀 보니까 밖 또는 밭에는 칼이 있고 안 성읍에는 전염병과 기근이 있다는 거예요. 도망가는 자는 산을 갔더니 비둘기같이 슬픈 운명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뭐예요? 철저한 하나님 심판이 나타나면 그렇게 됨을 이야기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면 왜 인간이 이런 심판을 받게 될까요? 말씀 보니까 이십삼 절에 보니까 피 흘리는 죄가 가득하고 포악이 그 성에 찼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피 흘리는 죄가. 죄가요, 그 땅에 충만하다는 거예요. 죄가 그 땅을 온전히 사로잡아서요, 포악이 악으로 여겨지지 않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죄가 죄악으로 여겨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십구 절에 뭐라 말씀은 죄악의 걸림돌이 심판을 부른다. 뭐라고요? 죄악의 걸림돌이 심판을 부른다. 하나님은요, 그냥 자기 의미대로 심판하지 않아요. 우리 죄악 때문에 심판받는 거예요. 그래서 십삼 절에 자기 죄악으로 인해서 심판을 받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심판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그렇잖아. 하나님 우리 인간 인생을 창조하셨을 때 하나님 형상을 따라서 온 세계, 온 우주, 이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이 지상의 이 공간을 다 주려고 그랬어요. 마음 놓고 찾아라 그랬어요. 그런데 왜 그것을 차지하지 못하고 제한된 삶을 살았죠? 우리가 지은 죄 때문에. 아담과 하와가 지은 죄 때문에. 그 죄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그 영역 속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인생들의 불쌍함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인생의 심판은요, 우리 죄 때문에 받는 거예요. 내 죄 때문에 내가 심판을 받게 되는 거지, 내가 의로운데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우리의 잘못된 생각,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심판하신 분으로 우리가 생각해요. 하나님은 무서운 분이시다. 우리를 심판하신 분이다. 그렇게 생각해요. 그런데요, 하나님은요, 무작정 우리를 심판하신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 인생이 사는 날 동안까지 하나님 우리에게 기회를 주셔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오래 참으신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으로 향해서 뭐라 그랬습니까? 처음부터 지금까지 내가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끄집어낸 그때서부터 시작해서 오늘 시드기야 이 시대까지 어떻게 하셨어요? 하나님은 참으셨다 그랬어요. 하나님 그러셨잖아요. 나는 죄를 참지 못해. 나는 죄악을 심판한다. 그렇게 얘기하면서도 천년을 참아오는 거예요. 천년. 천년을 참아서 마지막에 심판하는 거예요. 천년 동안 우리 하나님께서요, 어떤 일을 행해요? 그들의 선지자를 보내주어서 일깨워 주잖아요. 선지자를 보내서 너희들이 죄악이 이렇게 많은데 돌이켜라, 돌이켜라 수없이 보내잖아요. 그것만 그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요, 그 사람들에게 보기에 그 사람들이 판단할 수 있게 선과 악을 그들에게 보여주어서 그들이 그 악을 버리고 선을 속하도록 선택하도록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들은 어떻게 합니까? 선을 선택하지 않은 악을 자꾸 선택해 나가기 때문에 하나님 심판하시는 것이지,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시기 위해서 계신 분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변치 않는 선언이 있잖아요. 무슨 선언이요? 죄를 지으면 심판한다. 그러나 나는 길이 참고 내가 더 이상 참을 수 없을 때, 즉 죄악이 만연할 때, 죄악이 꽉 차서 의가 저, 거기서 발견되지 못할 때, 그때 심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아셨어요? 하나님 심판은요, 순간 즉시 즉시 하지 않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자신을 놓고 생각해 보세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잖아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 믿어도, 우리 예수님 믿어도 죄를 지을 때가 있잖아요. 그럼 하나님의 선언처럼 나는 죄를 며 심판하시는 분이라면 우리는 벌써 죽었어야 돼. 근데 어떻습니까? 여러분 여전히 살아있잖아요. 그럼 무슨 말씀이에요? 하나님 참아주시는 거예요. 언제까지? 우리 생명 다 할 때까지 우리를 참아주시는 거예요. 죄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지 않고 기다려주시는, 버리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요, 더 이상 참을 수 없을 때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 예표로 보여준 것이 뭐지요? 이 노아홍수 아니에요. 노아홍수 이전에 사람들이 평균 팔백칠십 살 정도 살았어요. 모든 사람이 구백 살 정도. 에녹이 들어가서 에녹이 삼백육십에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 팔백칠십 이 정도 됐지. 여러분 구백 세 이상을 살았어요. 그들은 구백 세 이상을 장수하면서 누리고 살았어요. 근데 보세요. 노아홍수 왜 일어났어요? 더 이상 하나님이 참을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더 이상 그곳에 하나님의 사람을 발견할 수 없었다는 것이. 그래도 우리 하나님께서 누구를? 노아의 식구를 구원시켜 주어서 하나님은 죄를 지면 이렇게 멸망하는 것이야. 다시 희망을 갖는 거예요. 희망을 노아의 후손들에게 주었다는 거예요. 근데 보세요. 인간은 또 하나님의 기대를 저버린다. 그래서 하나님 참을 수 없을 때 심판하는 거예요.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도 그러지 않습니까? 소돔과 고모라도 왜 하나님 하셨어요? 그 부르짖는 죄악이 내게 들려서 한번 확인해 보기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모르시나 다 보시잖아요. 그래도 그분이 참으시는 거예요. 가보시는 거예요. 얼마나 악이 있는가. 그러면서도 이 소돔과 고모라 멸할 때 누구를 살려줘요? 의인의 가정을 또 살려주시잖아요. 그러니까 의인이 그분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소돔과 고모라 멸할 때 이 가나안 족속, 아모리 족속의 멸망은 왜 왔습니까? 그들의 죄악이 많기 때문에, 악이 있기 때문에 의로운 백성을 통해서 악을 멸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준 것입니다. 그래도 이스라엘 종말이 왜 왔어요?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애굽에서 나와서부터 그 시드기야 마지막까지 죄악의 죄악, 하나님 천년을 참으셨다. 천년. 천년을 참아다 더 이상 하나님을 찾는 자가 없어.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없어. 하나님을 말씀 얘기하니까 오히려 때려 죽여. 그렇잖아. 하나님의 선지자를 가둬. 모욕을 줘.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종말을 주는 거예요. 인류의 종말도 마찬가지예요. 이 세상이 죄악이 가득하면 여러분 이 세상이 멸망시켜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내가 올 때 믿는 자를 보겠느냐. 믿음이 없어지고요. 악이 관영한 거예요. 그 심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 인생을요, 이 죄악 가운데 하나의 심판 가운데 둘 때 우리가 전 삼 년 반 여섯 번째 나팔 재앙이 있고 일곱 번째 나팔이 부르면 우리는 휴거하는 거예요. 성도들을 데려가는 거예요. 왜? 더 이상 놔두면요, 성도들도 이 죄에서 구원받을 수가 없어요. 성도들 죄를 질 수밖에 없는 조건이 되니까 하나님께 이 전 삼 년 반 마지막 일곱 번째 나팔에 우리를 데려가고, 그 다음에 보세요. 그 악인의 세상을 하나님이 그 재앙으로 완전히 이 지구를 멸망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의 심판은요, 더 이상 구원하지 못할 때, 더 이상 이들이 죄에 대한 감각이 없을 때 하나님이 심판하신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지요? 항상 우리를 돌아봐야 돼요. 의의 반열에 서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 인생 살아가는 동안 참아주고 계세요. 그럴 때 여러분 어떻게 하셔야 되겠어요? 그 마지막이라도 하나님을 꼭 붙잡고 하나님을 꼭 의지하고 심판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 저는 이 에스겔의 말씀을 보면서 아, 이것이 우리 한국의 운명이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어제 대선이 끝나고 결과가 나타났지요. 여러분, 한국의 모습을 너무너무 잘 보여주는 이번에 그 대선 사건입니다. 왜 한국은 이재명이가 되었는가? 이재명이, 이재명이 보면요, 악의 도구거든요. 한국인의 이 이재명을 보면서 시각이 뭘까요? 아, 범죄자가 대통령이 될 수 있는 나라? 범죄자를 대통령으로 세운 나라? 외국에선 평가를 그렇게 할 거예요. 그래서 한국의 입지가 상당히 좁아질 거예요. 그럼 왜 김문수는 졌는가? 김문수. 저는 김문수의 진 것이 하나님이요, 대한민국에게 기회를 줬어요. 이번에 무슨 기회를 줬죠? 악인과 그래도 조금 괜찮다는 김문수를 뒀어요. 하나는 범죄 열네 가지 사건과 벌써 죄인이라고 처벌받은 사람, 그리고 한 사람은 그래도 깨끗한 사람이, 두 사람을 백성들에게 내세웠어요. 근데 백성들은 누구를 선택했어요? 죄인을 선택했어요. 그렇다. 그 얘기는 한국 사람들의 모든, 아니, 다, 다는 아니지요. 지금 선택한 사람들은 죄인을 의인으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김문수가 왜 졌을까요? 김문수도 마찬가지. 김문수도요, 그 선택의 방법에 있어서, 대선의 관계에 있어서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기도했잖아요. 한국을 구해달라 그랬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똑같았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선택한 것이 악인들을 선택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자신의 표를 얻기 위해서, 자신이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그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어요. 보세요. 오히려 전광훈이나 애국 세력을 갖다가 먼저 손을 내밀렸다고 하면 그는 이길 수 있을 거예요. 그는 이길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김문수는 그를 버렸어요. 한국 사람의 대표적인 모습을 김문수가 보여준 거예요. 의를 버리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사람을 버리고 대한민국을 팔아넘길 사람을 선택했어요. 이 김문수가 선택한 거예요. 한동훈이 그랬고 이준석이 구애구애 하고 앉아있었고 모든 세력을 다 직결해서 말은 좋죠. 용광로다. 하나님의 의의 심판을 보고 계셨던 거예요. 보세요. 이들이 이들이 선택한 것이 하나님을 선택한 선택의 길을 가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한국의 현 주소라는 것입니다. 한국인이 선택하는 것은 선보다 악을 더 사랑함을 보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선택이 죄에서 죄로 이끌어 더 이상의 가치가 소멸되면 심판하십니다. 오늘 사람들이, 많은 기독교인들이 실망하고 그리고 한탄해. 그렇게 많은 기도들 하고 그 아스팔트에서 나라를 구하겠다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왜 하나님께서 구해주시지 않았는가? 그 수많은 기도, 그 수많은 울부짖음, 지금도 목이 터져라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왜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지 않았는가? 하나님은 죄인과 악인을 보여주셨는데 무엇을 선택하였는가 라는 것입니다. 악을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악을 선택하면 도울 수가 없어요.
김문수가 아무리 깨끗하다고 얘기해도 인간적으로 깨끗할 수 있어도 하나님 구해줄 수 있는 사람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타깝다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악과 타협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요, 악을 징벌하시는 분이지 악을 의롭다고 세우지 않는 거예요. 악은 징벌의 대상일 뿐이에요. 그래서 안타, 한국이 안타까움이에요. 저도 지난밤 거의 잠을 못 잤어요. 하나님이 안 된다라고, 이 나라를, 이 나라가 아니라고 얘기해 주셨어요. 근데 왜 이런 말이 나왔냐면, 하나님이 왜 안 된다고 얘기하셨어요? 하나님 심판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들이 그렇게 선택해서 나간다는 거예요. 악으로 의하 대한민국이 나간다는 거예요. 제가 이천십 년에 한국에 나가서 아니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안 믿더라고요. 아니라고. 하나님이 당분간 여러분 사용할 수 있었는지 모르지만 아니라고. 지금 보세요. 어디, 어떻게 되겠는가. 그러나 우리 성도들, 기도했던 성도들 실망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향하여 기도한 기도는 하나님 알고 계세요. 여러분들, 이 세상은 우리나라가 아니기에 하나님의 나라에서 여러분들이 영원한 상급이 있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그리고 그 우리가 나라가 잘 되지 않는 얘기는 뭐 때문에 그런 거지요? 좀 구원의 기회를 저들에게 더 달라고 한 것 아닙니까? 그 기도는 하나님이 듣고 계세요. 상급으로 쌓아주세요. 우리가 이때 하나님 심판이 왜 이렇게 우리에게 가치 있는 거지요? 그렇죠. 의인과 악인의 행위를 보니까 말씀하죠. 그들의 행위에 대한 심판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향하여 부르짖는 부르짖는 흔적이 있어요. 그것은 여러분의 상급이, 영원 나라 상, 땅에서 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얻을 상급이, 이 상급을 여러분 쌓은 거예요. 여러분 실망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의의 기도를 계속, 계속하시길 바랍니다. 저도 너무나 이 미국 땅에서 안타까웠어요. 한국을 보면 안타까웠어요. 한국에서 목회하다가 다시 십오 년 만에 한국 가서 한국이 잘못되는 걸 보고 아니라고 얘기해도 그들이 깨닫지 못하더라고요. 더욱이 목회자들이 안 깨닫더라고요. 그런 희망이 있겠습니까? 하나님과 맞닿은 사람들이 안 깨닫는데 희망이 있겠습니까? 제가 미국에 다시 한국에 칠 년, 만 칠 년 있다가 돌아와서 미국을 보니 이들이 그렇게 바뀌어져 있더라고요. 얘기해도 듣지를 않아요. 안타깝게 안 들어요. 안타깝게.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은 여러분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에스겔이고 여러분이 예레미야입니다. 그 기도의 줄을 끊지 마시고 그 기도의 삶 실망하지 마시고 여러분 계속 하나님과 관계를 가져서 이 땅이 아니라 하늘의 영광의 상급을 받는 복된 역사. 끝이 그들에겐 끝이나 우리는 새로운 시작, 새로운 영광의 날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기도로 승리하는, 하나님 말씀의 의 가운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